우리의 봉순이가 경계를 아주 덤벼 덤벼 하고 있습니다. 오기만 해봐 뭐 이런. 못 들어오게 아주 용감한 우리 봉순입니다. 이제 저러다 떨어지겠는데? 너 떨어져 나오면 죽어. 들어가. 못 들어오게 입구를 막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나온. 네, 안녕하십니까. 꿀스팜입니다. 오늘은 전에 내검하다 보니까 다른 건 왕대가 막 있고 또 우리가 왕대 다른 데 왕대가 하나가 부족했어요. 부족했는데 유충판을 넣어줄라 했더니 유충판을 넣어주면 왕대를 달 때 유충판을 배려요. 여기저기 막 달기 때문에. 그때 왕대는 한 개가 필요하고 왕대는 달아줘야 되는데 유충판을 넣기는 또 유충 한 개가 필요한데 유충판을 넣어줘 갖고 소비를 망칠 수가 있거든요. 그때 이제 완항에다가 2충을 한 5, 6개 해갖고 넣어줍니다. 넣어줬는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? 저기에 있는 한 둘 중에 하나인데, 여기에 있는 벌통 둘 중에 하나인데 저도 어느 통인지는 지금 기억이 안 나네요. 한번 보겠습니다. 어느 통인지. 이 통은 아니고 이 통이네요. 이 통인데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. 왕대가 한 개가 필요해서 아마 5개인가? 네, 5개를 했는데 오메 다 4개가 성공했네요. 5개를 했는데 4개가 성공했고 로얄젤리도 가득가득 잘 들어갔네요. 예. 로얄젤리도 가득가득 잘 들어갔고 단상인데 왕이 없으니까 무왕이니까 이렇게 잘합니다. 여기 일단은 5개를 이런 식으로 무왕분의 왕대가 필요하면 완항에다가 3층짜리를 한 5개 정도 해갖고 넣어주면 저렇게 잘 납니다. 저렇게 4개가 지금 성공했는데 저 4개가 다 필요 없잖아요. 한 개만 있으면 되니까. 이제 저기 또 이제 오늘 안주 덮지 않았어요. 내일 정도 덮을 것 같은데 덮고 나서 한 8일 정도 후에 이제 3개를 빼갖고 다음 주에 요번 주 그러니까 토요일 정도에 레검에서 또 왕이 깨어났다가 없어진 통이 있으면 넣어주면 됩니다. 넣어주고, 지금은 사양을 참 해줘야 돼요. 사양을 많이 해줘야 산란이 잘 갑니다. 사양을 안 해주면 산란이 안 가요. 여기는 제가 알기로 어제까 사양을 했어요. 어제 사양을 했기 때문에 하루 건너뛰고 내일 사양하는 걸로 하고, 오늘은 저 나한정에 가서 개상에다가, 개상이 거기, 꿀이 들어왔나 확인하고 꿀이 안 들어왔으면 거기도 이제 사양을 해야 됩니다. 사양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오늘 네, 여기는 지금은 저렇게 한 5개씩 아니면 3개씩 요렇게 완항을 2층에서 넣어주면 그중에 한 개는 되거든. 어쨌든 간에요. 그럼 한 개를 그냥 왕대 떼갖고 보다가 넣어주면 되는데, 지금 4개가 됐으니까 저대로 놔뒀다가 덮으면 옮겨갖고 다른 데 없는 데 붙여주는 걸 하고, 오늘은 한두 개가 필요할 때 저렇게 전에 내가 저기 뭐야 유충판을 넣어주라고 했는데, 유충판을 넣으니까 유충판이 많이 망가져요. 왕대 하나 필요하다고 유충판을 넣으면은 얘들이 왕대 한 개 다는 게 아니라 막 6, 7개씩 막 내려 달아 놓아 갖고 소비가 아주 망가집니다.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늘처럼 이렇게 4, 5개 완항에다가 2층에 넣어 놓으면 됩니다. 그럼 소비도 안 망가지고 벌들도 안정을 찾고, 오늘은 완항이 한두 개가 필요할 때 저렇게 단상에 무안군에 완항에다가 2층에서 넣어주면 완성도도 높고 또 로얄 젤리도 아주 듬뿍 좋네요. 예, 일단은 저 나한정 가서 계상벌통에 먹이가 있나 일단 한번 또 보겠습니다. 네, 계상벌통에 여기 나한정 왔습니다. 나한정 왔는데, 나한정에 와서 착륙판을 달고 있는데, 다 벌들이 지금 착륙판 달고 있는데, 벌들이 엄청나게 역시 지금 그 사과농장 때문에 지금 옮기려고 하는데, 이 시기에 지금 벌들이 아주 강하게 착륙판을 달아서 옮기려고 착륙판을 달고 있습니다. 착륙판을 달고 있는데, 지금 난정에는 저 사과농장 때문에 일단은 옮겨야 돼요. 저쪽에 약치기 시작하면 장마철에는 감당이 안 됩니다. 안 되고, 그래서 옮기려고 하는데 일단은 먹이가 있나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먹이 확인을 한번 해보고 먹이를 듬뿍 줘서 옮겨야 되나.
먹이가 좀 들어왔으면 좀 담아도 되는데, 안 들어왔으면 줘야 되는데, 아까 벌들이 많이 유명비도 없습니다. 그나마 우리 벌들이 좀 착해요. 먹이가 없어서. 아, 먹이가 없네요. 먹이 줘야 되겠네요.
사양해야 돼.
네, 조금 있는데 해야 될 것. 이제는 사양을 적당히 하고, 감록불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 안 되겠다. 에이구, 여기는 봉판이고 없어. 위에 조금 있고 없어. 줘야 돼. 이대로 나가다 굶어 죽겠네. 우리 저 꿀 전에 탄환 그대로 있죠?
이씨 먹어.
그거 그냥 줍시다.
지금 줘, 지금.
예, 쭉 지금 줘도 돼요.
저, 콤 빼놨대, 씨.
더 했다고요? 옷을 입고 해요. 내가 줄게. 설탕물 내가 주고.
아, 이쪽은 좀 저장, 이제 잘 놔둔, 놔두다 내일 또 가면 되니까.
설탕물 많이 주면 얘들이 좀 순해지니까.